안녕하세요. 사회보험법 강의를 맡은 정영은 노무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일 차 과목들 중에 사회보험법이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. 실제 이십삼 년 시험 난이도가 조금 올라간 것 같기도 하고요. 어, 이십사 년에는 문항수가 이십오 문항에서 사십 문항으로 늘어나기 때문에 조금 더 많은 부분을 조금 더 꼼꼼하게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. 사회보험법은 작년, 재작년에 나왔던 문제들이 변형되어서 계속 출제가 됩니다. 그래서 기출문제를 반복적으로 풀어보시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 저희 강의도 기출문제를 변형해서 문제들을 충실히 담았고요. 그 문제 풀이하는 내용들로 구성을 했습니다. 그리고 사회보험법은 문제 패턴이 있습니다. 그 패턴을 익히시는 게 중요합니다. 예를 들어서 보건복지부 장관이 해야 할 일을 고용노동부 장관이 해야 할 일로 쓰거나 무엇 무엇을 하여야 한다라고 규정되어 있는 법령을 무엇 무엇을 할 수 있다 로 바꾸는 형식의 문제들이 꼭 출제가 됩니다. 이런 포인트들을 제가 짚어드릴 예정이고요. 그리고 내용을 이해하지 못하면 암기가 더 어렵게 느껴지기 때문에 문제풀이 진행하면서 중간중간 이론 같이 설명해드리고 외우는 방법도 안내드릴 예정입니다. 저희 강의 바쁜 직장인분들 시간 고려해서 아주 콤팩트하게 구성했습니다. 핵심 문제풀이 육 강 그리고 실전처럼 풀어볼 수 있는 모의고사 두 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핵심 문제풀이는 이론, 사례, 이전 연도 출제 경향 분석해서 문제 출제했기 때문에 이 문제들만 풀어봐도 사회보험법 전 영역을 훑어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. 동영상 무제한 반복 재생도 지원하고 있습니다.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 있다면 반복해가지고 들어보실 수 있고요. 피씨 그리고 모바일 모두 문제풀이 지원하고 있습니다. 출퇴근 시간 활용해서 풀어보시기 매우 좋습니다. 일 차 시험은 충실히 공부하시면 누구나 합격하실 수 있는 시험입니다. 겁먹지 마시고 차분히 강의 내용을 따라오시면 어려움 없이 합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!